여기 어때? 내 집이야.
너무 멋있다.
그치?
와, 이거 뭐.
그 카레 만든 솥이야. 너니까 특별히 내가 좀 줄게.
어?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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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 뭐야, 너?
나?
어.
나 갸라도스.
갸라도스 좋아해?
응.
좀 큼지막한 녀석 좋아하구나.
어, 나 큰 거 좋아해.
<laughs> 큰 거 좋아하는구나.
어.
어, 내가 잡으면 그러면 선물로 줄게.
줄 수도 있다?
어, 네 인벤에 넣어줄 수 있어. 넣어줄게.
진짜로?
어,
너무 좋아.
알겠어. 갸라도스 잡아줄게.
어, 어, 어.
자, 일로 나가고.